삼백삼십이 번. 여기서 사의 이엑스 더하기 요렇게 써야 될 것 같네. 사 곱하기 a 곱하기 사엑스 요렇게 써야 될 것 같아. 그치? 사엑스 플러스 일 승이니까. 더하기 사십사 빼기 사에이 두 실근 일 대 이. 이, 뭐 저런 표현은 두 실근이 몇 대 몇이다 요런 표현은 우리 많이 풀어봤죠. 많이 봤잖아. 그치? 많이 봤어. 어디서? 디디디디디. 수학상에서도 많이 풀어봤어. 그치? 그럼 두 실근을 뭐라고 놔? 알파? 이 알파라고 이렇게 보통 놓고 많이 풀었잖아. 우리가 거기서도. 근데 얘는 참고로 x값이야. 그치? 말 그대로 x에 대한 방정식이잖아. 어쨌든. 그치? 근데 나는 뭐에서 풀 거야? 치환해서 풀 거 아니야? 치환해서 풀 거잖아. 사의 x승을 t라고 치환을 하는 순간 그럼 요시, 요 두 실근이 사의 알파승과 사의 이 알파승이 되겠지. 그치? 개안겨? 그, 그, 그쵸? 그때 문제에 또 뭐 있대? 어, 실수 A값 구하래. 그럼 여기서 방정식이 t제곱 마이너스 사에이티 플러스 몰라 사십사 빼기 사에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을 할 거야. 두 근의 합. 합은 사의 알파승 플러스 사의 이 알파승인데 걔가 사의 이야. 그치? 두 근의 곱. 곱은 얘네둘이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니까 사의 삼 알파지. 그치? 걔가 사십사 빼기 사의 이야. 둘이 슉 연립해주는 거죠. 더해서 A를 소거시킬 거예요.
저 근데 플러스 사이.
빼줄 거예요. 오케이? 오케이? 아, 뭐 빼주거나 아니면 뭐 요 자리에 뭐 얘를 대입하거나 뭐 요 정도로 생각해주면 됩니다. 알았지? 어쨌든 사에이라는 녀석을 좀 소거시켜 봅시다. 두 개를 빼면 뭐 마이너스 사의 삼 알파승 플러스 사의 알파승 플러스 사의 이 알파승은 마이너스 사십사여서 여기서부터 사의 알파승을 다시 다시 또 뭐라고 치환할까? K라고 치환을 떼볼게요. 또, 또 풀어야 돼. 귀찮지만. 그럼 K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 돼 있거든, 그냥. 그럼 이제 좀 내림차순 정리까지 해줄게. K 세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사십사 마이너스 K인데 마이너스 사십사는 빵입니다. 오케이? 이게 지금 사, 어차피 조립제법에서 풀어야 되잖아, 그치? 사 집어넣으면 이렇게 조립제법이 됩니다.
사로 틱틱틱틱틱틱틱 그리고 사, 십이, 십일, 사십삼. 그렇죠? 그럼 요 녀석이 케이 마이너스 사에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십일은 빵. 근데 여기선 실근 안 갖는 거 알죠? 그쵸? 지금 보이죠? 판별식 써보면 되니까, 그치? 여기선 실근을 안 가지니까 K 값은 유일하게 뭐밖에 없다? 사밖에 없다. 사는 뭔데? 사의 알파승인데. 그럼 알파가 뭔데? 일이야, 그치? 알파 찾는 문제 아니야, 그치? 결국 뭐까지 찾아야 돼? A까지 찾아야 돼. 그럼 요식 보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알파가 일이니까 사 더하기 십육이어서 A가 마이너스 오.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됐죠? 좀, 좀 번거롭습니다. 좀, 좀 과정이 좀 번거롭고 귀찮네요.